안녕하세요. 도구 R로 푸는 통계입니다. 오늘은 이표본 t검정 중에 하나인 독립표본 t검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표본 t검정은 두 집단의 평균을 비교할 때 사용하는 검정 방법인데요. 크게 둘로 나뉩니다. 독립표본 t검정과 대응표본 t검정으로 나뉩니다. 독립표본 t검정은 서로 독립인 두 집단을 비교할 때 사용을 하고요. 대응표본 t검정은 서로 연관이 되어 있는 집단을 비교할 때 사용을 하는데요. 어떤 처리 전후를 비교할 때 사용합니다. 독립표본 t검정을 예로 들면 남녀의 키를 비교하는 것이고요. 대응표본 t검정을 예로 들면 탈모약을 먹기 전과 후의 모발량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응표본 t검정에서 비교하는 두 집단은 사실은 같은 집단입니다. 같은 집단을 두고 어떤 처리를 하기 전과 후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공부해 볼 검정은 독립표본 t검정이고요. 이 독립표본 t검정을 어떤 상황에서 하는지 decision tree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는 두 그룹의 평균을 비교하고 싶은 상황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두 그룹은 남녀의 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두 그룹의 관계는 독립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독립 쪽으로 오게 되고요. 그리고 표본의 크기에 따라서 검정 방법이 달라지는데요. 서른 개 이상일 때는 중심극한 정리를 가정할 수 있기 때문에 t검정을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른 개 이상이라고 가정을 하고 내려오게 되면 등분산 여부를 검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등분산 검정을 하게 되고요. 등분산 검정에 통과가 되면 등분산 가정 독립표본 t검정을 하고요. 등분산 검정에서 기각이 되어서 등분산을 가정할 수 없게 되면 이분산 가정 독립표본 t검정을 하게 됩니다. 표본의 크기가 열 개에서 서른 개 사이인 경우에는 정규성 검정을 하게 되고요. 정규성 검정이 통과하면 이쪽으로 와서 다시 등분산 검정을 거치게 되고요. 정규성 검정이 기각이 되면 비모수 검정을 해줘야 됩니다. 독립표본 t검정 대신 하는 비모수 검정은 윌콕슨 순위합 검정입니다. 그리고 표본의 크기가 열 개 이하일 때는 바로 비모수 검정을 하고요. 윌콕슨 순위합 검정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R을 통해서 구현해 볼 상황은 두 집단이 독립이고 표본의 크기가 서른 개 이상인 상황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R을 이용해서 독립표본 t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데이터를 생성을 할 건데요. 네, 데이터는 남자와 여자의 키를 생성을 할 겁니다. 먼저 남자의 키 데이터를 생성을 하겠습니다. 네, rnorm 함수를 이용할 거고요. rnorm 함수는 정규분포에서 표본을 추출해주는 함수입니다. 마흔 개의 표본을 추출할 것이고 평균은 백칠십, 표준 편차는 오인 정규분포에서 표본을 추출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자 키의 표본도 추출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rnorm 함수에서 사십 명을 추출하고 키의 평균은 백육십, 표준 편차는 오 이렇게 추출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데이터 형태를 일 열은 독립변수, 이 열은 종속변수 형태로 바꿔줄 건데요. 뭐 예를 들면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일 열은 뭐 남자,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이렇게 성별이 기록돼 있고, 그리고 이 두 번째 열에는 뭐 첫 번째 남자의 키, 그리고 두 번째 남자의 키, 세 번째 여자의 키, 뭐 이렇게 첫 번째 열에는 독립변수인 성별, 두 번째 열에는 종속변수인 키가 들어있는 형태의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의 이름은 디에프라고 놓겠습니다. 데이터 프레임을 정의해 줄 건데요. 첫 번째 열에는 X라는 이름의 벡터를 넣어 줄 겁니다. 이 벡터의 원소는 남자가 사십 개, 여자가 사십 개 들어갈 텐데요. 남자 대신에 대문자 M, 여자 대신에 대문자 F를 넣어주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repeat 함수를 이용해서 M이라는 알파벳을 male H의 길이만큼 넣어주겠습니다. male H의 길이는 사십입니다. 그래서 M이 사십 번 반복되는 거고요. 그리고 콤마, 이번에는 female을 length female underbar H만큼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괄호를 닫고요. 여기는 X만 따로 가져와서 실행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M이 사십 개, F가 사십 개 들어있는 벡터입니다. 콤마를 입력을 하고 이번에는 두 번째 열에 해당하는 벡터를 넣어주겠습니다. 두 번째 열에는 남자의 키 정보 그리고 여자의 키 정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이 생성이 됐고요. 이 데이터 프레임을 한번 표로 살펴보겠습니다. 표로 열게 되면 첫 번째 열에는 남자인지 여자인지를 구분해주는 독립 변수가 들어가 있고, 두 번째 열에는 우리가 생성한 키 정보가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데이터 생성이 완료됐고요. 이번에는 box plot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상자 수염 그림 혹은 상자 그림이라고 하죠. 첫 번째 자리에는 남자 키, 두 번째 자리에는 여자 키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상자 수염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남자 여자의 키가 입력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일과 이를 M과 F로 바꾸고 싶으면 names라는 옵션을 이용하면 됩니다. names의 앞에를 M, 뒤에를 F로 입력을 해주시면 이렇게 남자와 여자를 나타내는 기호로 바뀌게 됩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정의한 데이터 프레임을 이용해서도 상자 수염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데요. 이런 형태로 입력을 합니다. 종속 변수, 물결, 독립 변수, 콤마, 그리고 이 두 데이터가 들어있는 전체 데이터 프레임을 입력을 해주시면 이렇게 그림이 바로 그려집니다. 근데 이런 형태로 입력했을 때 한 가지 특징은 알파벳 순서대로 입력이 된다는 건데요. 이 순서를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이 순서를 바꿀 때는 factor 함수를 이용해주면 되는데요. 그 이유가 이 데이터 프레임을 structure 함수를 이용해서 열어보게 되면 여기 있는 독립 변수가 네, factor 형태로 입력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factor의 수준이 알파벳 순서대로 입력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수준의 위치를 바꿔주면 됩니다. 그 함수가 factor 함수고요. 네, 먼저 이 데이터 프레임에 들어있는 x라는 벡터에 접근을 하고요. 그리고 factor 함수를 이용을 해서 이 x라는 벡터의 수준을 바꿔줍니다. f와 m으로 입력되어 있는 것을 m과 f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수준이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box plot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게 되면 m과 f 자리가 바뀌죠. 우리가 위에서 그렸던 것과 같은 모양의 box plot이 그려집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x축 이름과 y축 이름은 없애주겠습니다. ann을 false라고 입력을 하면 없어지거든요. 이렇게 없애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box plot을 조금 더 완성을 해보면 타이틀 함수를 이용해서 전체 그래프의 이름을 남녀키 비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요. x축의 이름을 성별이죠. 그리고 y축의 이름을 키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box plot의 전체 이름과 x, y축 이름이 입력이 됩니다. 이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등분산 검정을 해보겠습니다. 등분산 검정을 거친 뒤에 우리가 t검정을 등분산 가정으로 할지 이분산 가정으로 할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이 등분산 검정은 레빈의 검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통 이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 레빈의 검정은 한 가지 패키지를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rowstat이라는 패키지인데요. 패키지를 설치하는 방법은 install 점 packages 그리고 괄호를 여시고 여기다가 패키지 이름을 따옴표 안에 입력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 코드를 입력하면 패키지가 설치가 되고요. 저는 패키지를 이미 설치한 상태이기 때문에 패키지를 바로 불러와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패키지를 불러올 때는 라이브러리 함수를 이용하고요. 이때는 따옴표를 입력하지 않고 바로 패키지 이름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패키지를 불러오고 이제 이 패키지 안에 있는 레빈의 검정을 해보겠습니다. 레빈의 검정은 levin 점 test라는 함수를 이용을 하고요. 네, 첫 번째 자리에는 종속 변수, 그리고 두 번째 자리에는 독립 변수를 입력을 합니다. 이렇게 위에 있는 것처럼 독립변수, 종속변수 형태로 만들어준 이유는 이 레빈의 검정을 하기 위함입니다. 첫 번째 자리에는 종속 변수인 키를 입력을 해줘야 되고요.
df 달러 표시 y, 종속 변수죠. 그리고 독립 변수인 성별은 df 달러 표시 x입니다. 그리고 location은 mean이라고 설정을 합니다. 네, 이렇게 레빈 검정을 해보면 p-value가 영 점 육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등분산 가정이 기각이 되지 않아서 등분산을 가정할 수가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레빈 검정의 귀무가설이 두 집단의 분산이 같다거든요. 이 두 집단의 분산이 같다는 귀무가설이 기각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등분산을 가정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t검정을 수행을 해야 되고요. 등분산 가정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t 점 test라고 입력을 하시고 첫 번째 자리에는 남자의 키, 그리고 두 번째 자리에는 여자의 키를 입력을 합니다. 네, 그리고 옵션을 설정을 해줄 건데요. 등분산 가정을 옵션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var equal, 그러니까 분산이 같은가 라는 옵션을 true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t검정을 하게 되면 p-value가 영 점 영오보다 훨씬 작죠. 그래서 이 남자 그룹과 여자 그룹의 키에는 유의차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t검정은 다른 형태로도 할 수가 있는데요. 아까 위에서 box plot을 그린 것처럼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이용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이 male H와 female H는 각각의 그룹을 나타내는 것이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는 아니죠. 여기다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형태로 나타내면 종속변수는 키인 y고요. 독립변수는 성별인 x입니다. 그리고 x와 y는 df라는 데이터 프레임에 들어있죠. 그리고 var equal은 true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이 위와 똑같은 형태의 t검정입니다. 실행을 해보면 네, 동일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R에서 독립표본 t검정을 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